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유튜브 꿈나무, 유튜브 꿈나무 인사드립니다. 딸, 오늘은 뭐하지현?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는 만큼 아빠의 각오를 들어보고자 선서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선서 양식으로 진행해 주시죠.
네. 유튜브 꿈나무 선서.
선서.
본인 박혁진은 유튜브 꿈나무로서 오늘은 뭐하지 현의 컨텐츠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수행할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유튜브 꿈나무로서 질문에 모른다고 일관하지 않겠습니다. 모르는 게 죄는 아니지만 그에 대한 나만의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지연 피디의 콘텐츠에 무조건적으로 순응하지 않겠습니다. 때로는 지지하고 비판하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유튜브를 함에 있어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보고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사항에 대하여 끝까지 책임지고 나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일일 유튜브 꿈나무 유꿈 박혁진.
와. 그러면 세 번째 사항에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렇게 생각해보진 않았는데, 아빠는 성격은 그냥 밝고 그냥 묻어나고 두루뭉술한 성격이었던 것 같아. 좋은 게 좋은 거고 사람들하고 그냥 잘 어우러져 가는 그런 스타일.
그러면 아빠의 인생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인생 그래프?
응, 이거 받아주세요.
그런 그래프도 있어?
응.
이게 뭐야? 표시하세요. 이거는 전혀 모르겠는데. 기복이 엄청 심한 인생을 살았네.
아빠 있잖아. 내 친구가 요즘에 나한테 화난 것 같아. 어떻게 해야 할까?
에스파냐야? 와일더단 얘기야? <laughs>
방금 한 게 뭐 같아? 성격 유형 검사인 MBTI.
MBTI가 근데 뭐야? 어, 이명박이야?
아니야.
<laughs> 계획의 수립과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벌써 동 맥심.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그래서 우리 지연이 준영이가 지금 현 상태가 좋지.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동의 맥심. 아니지. 그런, 그런 것도 예외지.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사고를 많이 치지. 뭐 이렇게 많어? 또 넥스트야? 또 넥스트. 지겹고. 검사 결과. 자유로운 영, 영혼의 연예인이래. 저는 이기적이고 참을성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런데 약간 열등감도 가지고 있네. 열등감은 없는데 실수투성이에 천방, 어, 이것도 아니야. 때때로 통제가 안, 안 되기도 하지. 통제 안 될 때도 있지. 나, 내 생각가 나하고 틀린데? <laughs> 이게 나왔어 벌써? 궁합 최악 다시 생각해보자. 그래, 이 년 끝, 이 년 끝난 줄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빨리 시집 보내야 되겠네. 안 맞으니까.
이게 정답이라고는 하지 않지만, 근데 이런 검사를 아빠가 스무 살에 해봤으면 어떨 것 같아?
인저 그야말로 약관 스무 살인데 얘기하고 이거 안 좋은 건 안 그런 거 얘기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치려고 생각을 해보겠지. 스무 살 어리니까.
그럼 우리 마무리 인사 해볼까요?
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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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딸랑딸랑. 바이바이. See you 별.